독자적인 특허 기술과 이를 접목한 차별화된 화장품 개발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수출 강소기업입니다. 최근에는 수출 잠재력을 인정받아 중소기업청 수출 강소기업으로도 지정이 되었고요. 서울시로부터 500만 불 수출 혜택을 수상하였으며 지속적인 제품 개발을 통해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산업융합 선도 기업으로도 지정되는 등 다방면에서 활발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대표 라인으로는 자스민 라인인데요. 이 제품은 당사의 독자적인 특허 성분인 블루피토 컴플렉스와 자스민 추출물 및 10여 가지 식물유래 성분들을 함유한 제품으로서 여러 고객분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당사의 대표 제품 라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진생베리 라인은 특허 원료를 기반으로 현재 서울시와의 기술 상품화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화장품 관련 특허의 대부분을 대기업에서 선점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닙니다. 실제 대기업에서 선보유해둔 특허로 인해 시장 진입 자체가 쉽지 않은 제품군들도 있고, 하지만 근래에는 소비자들의 소비 경향이 합리적 소비로 전환되고 중소 화장품 회사들이 특허 중요성을 점차 인식해 나감에 따라서 기능성 화장품을 중심으로 특허 기술 개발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원제도는 특허청 및 발명진흥회 등의 인터넷 홈페이지 공고를 통해 접하게 되었고요. 특허청의 IP 보증연계 및 담보대출 지원을 통해 산업은행을 통한 투자의 여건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당사는 특허 관리를 위한 전담 부서를 운영 중에 있고, 신규 특허 창출 활성화를 위해 전 직원을 대상으로 트리지 교육 및 특허 기술 개발과 관련된 교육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근래에는 지식의 양과 정보가 넘치고 패러다임 자체가 상당히 빨라져서 이전과 같이 규모의 경제를 통한 경쟁력만으로는 생존 자체가 어렵습니다. 이에 지식재산권으로서의 특허권의 인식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거고요. 기업들 역시 생존의 문제에서 특허 등의 지적재산권의 중요성을 인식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기업이 특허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기업 구성원들의 역량 향상이 요구가 되는데요. 특허청 및 발명진흥회에서 지속적인 기업 교육을 통해 특허 창출 인력 양성을 위해 애쓰시고 있긴 하신데, 교육비 등의 부담이 중소기업의 현실에서 과다한 것이 사실입니다. 앞으로 교육 기회를 확대하고 저희와 같은 중소기업의 접근성을 높여주실 수 있도록 교육 기회를 보다 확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P를 통한 담보대출 등 금융지원을 확대하는 부분은 저희와 같이 물적 담보가 작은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매우 반가운 조치였는데요. 특허 등 기술력은 있으나 물적 담보가 없어 자금 사정이 어려운 여러 기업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IP 금융 서비스가 더욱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